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 로맨싱사가 리유니버스 신규 캐릭터죠. 노엘이 등장을 했습니다. 노엘은 아, 로맨싱사가 투에 칠영웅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메인 적군으로 나오는 애들인데 원래는 영웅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마물의 힘을 흡수해서 이렇게 강력해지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사람들한테 좀 배신받는 비운의 보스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그런 어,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지난번에 어, 습격으로 나왔었던 스비에도 칠영웅 중에 한 명이었죠. 이번에 등장하는 노엘도 칠영웅 중에 한 명입니다. 어, 노엘은 이렇게 보시면, 자, 스타일 정보 한번 봐볼까요? 네. 노엘은 딜러 포지션 캐릭터예요. 그냥 대검 사용하고요. 어, 원래 처음 나왔을 때는 평가가 되게 좋았어요. 왜냐면 얘가 이 어빌리티를 보시면 공격 명중 시 자신의 에이치피를 회복한다. 그러니까 공격이 들어가면 자신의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오토로 사용할 때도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딜러라서 평가가 상당히 좋은 편이었어요. 구십삼 점 정도 받았었는데 뒤로 갈수록 점점 더 상위 캐릭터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어, 점수가 점점 낮아지더라고요. 자, 아무튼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격파고양, 공격 대상을 쓰러뜨릴 때 자신의 완력을 상승시키고 공격 시 가는 데미지가 상승하는 tension up, 이 어빌리티를 사용해서 좀 공격력이 더 추가해서 플러스돼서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 기간 한정으로 어, 메인 일 화에서 육 화, 그 다음 유적 잠입 할 때 능력치 상승 시에 상승량이 두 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일본판이랑 글로벌판이랑 조금 다르게 나온 것 같아요. 뭐가 다르게 나왔냐면 지금 스킬 보시면 되받아치기, 무무검, 월영 이렇게 세 개인데요. 원래 일 판에서는 이 스킬들이 다 전체 공격이거든요. 전체 공격으로 나오는데 어, 글로벌 버전에서는 다 적 한 명 단일 공격으로 바뀌었어요. 월영만 전체 공격이 가능한 걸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활용도가 조금 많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스비의 습격 진행 중인데 아마 제 예상에는 스비의 습격 다음에 나올 것 같긴 한데 노엘 습격이 나와요. 거기서 S랭크, S등급 노엘을 얻을 수 있는데 이 S등급 노엘이 사용하는 스킬 중에 이 베어 크러쉬라는 스킬이 있는데 그것도 전체 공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스킬 각성해갖고 사용하는 방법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예상에는 어, 노엘보다는 이번에 픽업에서 나오는 다른 캐릭터 아자미를 얻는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예, 크리스마스 <laughs> 아자미가 물론 있, 얻으신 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긴 하는데, 아자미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도 등급이 많이 안 떨어지고 에, 딜러로서 평가가 좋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어, 노엘보다는 아자미를 얻으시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 얘도 칠영웅 픽업 뽑기라서 이 일 화에서 육 화 유적자유 칠 종에서 능력치 상승 시 상승량이 두 배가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전체 공격, 연기장은 전체 공격 가능하죠. 이것도 스킬 각성해갖고 쓰면 꽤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뭐 노엘보다는 요번에 아자미 뽑아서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물론 처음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번도 <laughs> 뽑기를 안 했어요. 다 하루에 일 회 무료 뽑기, 그 다음에 이거, 예, 나선회랑 티켓 뽑기 요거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좀 모았다가 나중에 좋은 애 나오면 하려고요. 십 회 뽑기 되네요. 나선회랑 보상으로 받았어요. 제가 나선회랑 이십팔 층까지인가 깼는데 요거 한번 해보죠. 어? 불 들어왔다. 오예. 에스에스는 카난 나오겠네요. 노라, 뱀파이어 레이디. 얘네들도 지금 A랭커라서 막 필요 없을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뒤에 얘네들 다 에스에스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모아두시면 필요해요. 아, 헥터네. 아, <laughs> 헥터. 헥터는 별로 평가가 좋진 않아요. 있긴 있는데. 음. 어우, 베어 나왔다. 베어는 딜러 없을 때 베어 쓰면 좋아요. 아, 헥터가 나왔네요. 아쉽네요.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신규 캐릭터 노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혹시 게임 진행하시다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뭐 질문하시면 제가 또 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